안녕하세요. 모터그래프 전승용입니다. 오늘은 신형 쏘렌토 하이브리드에 1.6 터보 엔진이 들어간 이유와 당장 사면 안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물론 무조건 사지 말라는 건 아니고요. 조금만 기다려 본 후에 사라는 거니까 오해는 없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영상 보고 좋은 의견 있으시면 편하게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열심히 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아차가 오는 3월 출시 예정이라며 신형 쏘렌토의 티저 이미지를 공개했습니다. 몇몇 언론에서는 이달 말에 출시된다고 했었는데 3월이네요. 결국 이미 수없이 유출, 노출이라고 할까요? 아무튼 이렇게 공개된 스파이 샷을 통해 새로운 쏘렌토의 모습은 보셨을 겁니다. 많은 유튜브에서도 스파이 샷으로 만든 영상 콘텐츠를 내보낸 상태고요. 죄송하게도 이번 영상에는 스파이 샷이 없습니다. 저희가 저작권 또는 사용권을 갖고 있는 이미지가 없거든요. 그래서 브랜드가 공식적으로 공개한 이미지만 가지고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출시되는 4세대 쏘렌토는 지난 2014년 3세대 모델 출시 이후에 약 6년 만에 새롭게 탄생한 모델입니다. 새로운 플랫폼과 새로운 powertrain이 적용된 것이 특징인데요. 기아차에서는 신형 쏘렌토의 자사 SUV에 처음으로 사용되는 신규 플랫폼이 적용됐으며 이를 바탕으로 최적의 레이아웃 설계를 통해 동급 중형 SUV는 물론 상위 차급인 대형 SUV와 비교해도 경쟁력 있는 공간성을 확보했다고 말했습니다. 차가 꽤 커지겠죠. 여기에 충돌 안전성, 주행 안전성, 승차감, 핸들링 등 많은 부분에서 개선이 있었다고 하네요. 또 동급 최고 수준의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S라고 하죠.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고요. 다양한 IT 편의 사양 등의 신기술이 적용됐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정보가 있었는데 제가 가장 주의 깊게 본 부분은 powertrain입니다. 나온 지는 꽤 된 이야기인데요. 바로 하이브리드 모델이 출시된다는 것입니다. 기아차가 뭐라고 했는지 한번 볼까요? 기아차는 4세대 쏘렌토는 친환경 powertrain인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이 국산 중형 SUV 중에 최초로 적용돼 향상된 주행 경험을 제공하고 친환경 SUV의 대중화를 선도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어떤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가는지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제가 취재를 해보니 1.6 터보 GDI 엔진에 모터와 배터리가 추가된다고 하더군요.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뭔가 기대가 되면서도 한편으로는 이게 <laughs> 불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1.6 터보 GDI 엔진을 쓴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크게 두 가지로, 두 가지로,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엔진 downsizing을 위함이고요. 다른 하나는 무거운 SUV에 필요한 우수한 성능을 위함입니다. 잠시 니로와 K5, K7 하이브리드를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니로 하이브리드는 무게가 1425kg으로 매우 가벼운 편이어서 1.6 GDI 엔진, 105마력, 15토크죠. 이 정도로도 충분했습니다.
모터도 43마력 17토크를 내는 수준이었고요. 배터리도 겨우 1.56kWh에 불과했지만 표시 연비가 무려 19.5km나 됐습니다. K5 하이브리드 역시 무게가 1515kg으로 꽤 가벼운 편입니다. 그래서 2.0 GDI 엔진으로도 충분했습니다. 연비는 무려 20.1km/l로 일반 가솔린 모델이 13.0km니까요. 무려 7km나 더 좋아진 거예요. 모터도 니로보다 강력한 52마력 21토크를 내는데요. 배터리도 1.76kWh로 좀 더 커졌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이런 모터 배터리 스펙에 비해서는 엄청난 연비 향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K7 하이브리드의 경우 큰 덩치만큼이나 무게도 1675kg이 나갑니다. 이런 무게를 끌고 나가려다 보니까 K5보다 더 큰 2.4 MPI 엔진을 쓴 거고요. 최고 출력은 159마력이고 최대 토크는 21.0입니다. 2.5 GDI 엔진과 비교했을 때 연비 향상 효과는 11.9에서 16.2로 4.3km/l가 향상됐네요. 배터리와 모터 크기는 K5 하이브리드와 거의 비슷한 수준이고요. 여기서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신형 쏘렌토 하이브리드의 무게는 1900kg이 넘을 것이 확실해 보입니다. K7으로 비교를 해봤을 때 하이브리드 모델과 2.5 GDI 모델을 비교해보면 100kg가량 차이가 나거든요. 쏘렌토가 1800kg이 넘으니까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추가하면 100kg 이상 무거워질 게 뻔하고요. 그러면 1900kg이 훨씬 넘는 거죠. 이 말인즉슨 기존에 썼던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는 다른 모델에서 했었던 것처럼 연비 향상 효과를 얻기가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1.6 터보 GDI 엔진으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만드는 게 아닐까 합니다. 터보 엔진은 토크가 좋으니까요. 특히 하이브리드 시스템에 맞춰 출력을 낮추더라도 토크는 그대로 살릴 수 있습니다. K3 GT 같은 경우 204마력을 내는 1.6 터보 GDI 엔진이 들어갔잖아요. 그런데 이 엔진이 K5 터보에서는 180마력으로 24마력 줄었습니다. 그러나 최대 토크는 27kg/m로 똑같죠. 저는 이 27kg/m의 토크가 이번 쏘렌토 하이브리드의 핵심이 아닐까 싶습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SUV를 타는 이유 중 하나는 디젤 엔진에서 나오는 강력한 토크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니로나 K5, K7 하이브리드에 사용된 이 시스템으로는 쏘렌토에서 불가능한 거죠. 그러나 1.6 터보를 넣어서 엔진이 27토크를 내고 모터가 K7 하이브리드 수준인 21토크를 더해준다면 기존 쏘렌토 디젤에 버금가는 높은 토크를 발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출력도 마찬가지죠. 한마디로 초반 가속력은 물론이고 중고속에서도 우수한 주행 성능을 꾸준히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이는 당연히 연비 향상으로 이어지겠죠. 자동차의 연비가 가장 나쁠 때가 출발할 때라는 건 다들 아시죠? 그런데 출발 가속력이 좋으니 엔진이 크게 무리하지 않아도 되고요. 그만큼 연비가 좋아지는 겁니다. 배터리 용량을 K7 하이브리드보다 조금 더 키우면 금상첨화겠죠.
물론 무게가 좀 더 나가고 가격도 올라가겠지만요. 그런데 감마 1.6 터보 GDI 엔진은 아직 조금 불안해 보여요. 물론 많은 노력을 통해 기술적 완성도를 높였겠지만 소비자들이 직접 타면서 겪어야 하는 다양한 상황에 대한 검증이 필요하다는 거죠. 현대기아차가 처음 하는 시도니까요. 1.6 터보 GDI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엔진인데요. 그만큼 말도 많은 엔진입니다. 엔진 오일이 역류하고 그리고 흡기 시스템에 결함이 생기고 내구성에 문제가 있는 등 다양하게 이슈가 된 그런 엔진입니다. 하이브리드에 맞게 엔진을 개선했다고는 하지만, 그리고 또 다양한 신기술도 적용했겠지만 그만큼 엔진이 복잡해져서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도 간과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당장 사지 말고 조금만 기다렸다 사라는 겁니다. 니로나 K5, K7 하이브리드는 이미 우수한 연비로 검증이 끝난 모델입니다. 모터그래프를 자주 보시는 분이라면 저희 회사 차 중 하나가 니로 하이브리드라는 걸 아실 겁니다. 막히는 출근길을 그냥 생각 없이 달려도 연비가 막 21에서 24km/l까지 나옵니다. 다행히도 저희는 뽑기를 잘했는지 특별한 장고장도 없었고요. 요즘 현대기아차 하이브리드 모델을 타시는 분들의 만족도 역시 꽤 높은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쏘렌토에 들어간 터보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실제 주행에서 어느 정도의 효과를 내는지를 꼭 확인해야 할 겁니다. 차가 크고 무거울수록 하이브리드의 효과는 기하급수적으로 떨어지기 때문이죠. 이를 해결하려면 모터의 성능을 높인다던가 배터리 용량을 키워야 하는데, 이는 차가 더 무거워지거나 또 가격이 상승하는 그런 결과로 이어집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추가해서 얻는 이익보다 부담해야 하는 비용이 더 크다면 굳이 살 필요는 없겠죠. 만약 그렇다면 전 차라리 2.5 가솔린 터보를 살 것 같습니다. 디젤 말고요. 최소한 몇 달 정도 검증이 끝난 뒤 구매하셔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때 되면 새로운 싼타페에도 하이브리드 모델이 추가되겠네요. 둘 중에 고민해도 되니까 선택의 폭도 넓어지겠고요. 제품 관점에서 하이브리드 SUV는 디젤 SUV를 거의 완벽하게 대체할 수 있는 대체제라고 생각합니다. 디젤 특유의 장점을 유지하면서도 치명적인 단점을 해소할 수 있기 때문이죠. 성능과 연비가 좋으면서도 진동이나 소음 없이 조용하게 달릴 수 있습니다. 조금 더 극단적으로 말하자면 하이브리드 자체가 SUV를 위해 태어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네요. 다만 하이브리드로 얻는 실질적인 혜택이나 고장 및 결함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조금의 인내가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하이브리드라는 게 한번 문제가 생기면 골치가 아프거든요. 특히 구동계는 더 그렇습니다. 그래서 몇 달 더 기다려보라는 것이죠. 자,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편의 한마디는 쏘렌토 하이브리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다만 몇 달만 기다렸다 참았다가 사세요입니다. 지금까지 전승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